네, 오늘 그 제가 이 주 전에 세계관을 분별하라라는 책을 이제 첫 번째 한번 포럼을 했고요. 오늘 이어서 두 번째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넘겨주세요. 네, 여러분 사단의 공격 대상 일 호가 누구인지 저희가 정확하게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다음. 네, 아까 목사님께서 잠깐 말씀하셨는데 저희가 어저께 이제 행상클럽 멤버들과 함께 티씨케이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여기서 한 십 분, 십오 분 거리에 있는 어, 센터이고요. 어, 여기에 지금 한 열 명, 뭐 한 이십 명 정도 아이들이, 초등학생 아이들이 모이고 있는데 이제 상황이 어떤지 물어봤어요. 보니까 다문화 가정에 이혼 가정이에요. 아, 대부분은 아빠가 한국인, 엄마가 이제 동남아권 사람인데 그 이제 같이 살다 보니까 문화가 안 맞으니까 이제 깨지는 거죠. 그래서 이혼해가지고 자녀를 이제 엄마가 데리고 사는 거예요. 그런 애들이 거의 대다수고, 그냥 같은 이제 문화권에 있는 분들이 결혼한 경우도 뭐 한두 명 정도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엄마, 외국인 엄마가 혼자 아이를 키우려고 하니까 당연히 교육이 제대로 안 되겠죠. 먹고 살기도 바쁘니까. 그러니까 애들을 거의 방목 상태로 놔두고 있으니까 지금 여기 이제 계시는 분들이 나가서 이제 현장 나가면 애들이 다 끌려 들어오는 거예요. <laughs> 그냥 놀다가 그냥 어 가자 하니까 가, 오고. 그래서 지금 한국인 학생들과는 굉장히 특성이 다르다 이런 얘기들을 좀 들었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얘네들이 한국, 자기가 한국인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엄마는 외국인이잖아요. 엄마의 나, 엄마 나라 모국어를 몰라요, 애들이 잘. 그래서 중요한 말들은 이제 애들이 다 놓치는 거죠. 그러니까 쉬운 말들은 알아듣지만 이제 중요한 얘기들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애들이 이제 엄마와 대화가 안 되고 그냥 자기네들끼리 또래끼리 이제 노는, 이제 거의 다 그렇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 이런 상태가 이런 학생들이 한 학교에 육십, 칠십 퍼센트래요. 만약에 한 학년에 백 명, 육 학년까지면 육백 명이잖아요. 그럼 육육에 삼십육, 육칠, 사, 사백이십 명, 거의 삼백 명, 사백 명이 다문화 가정 아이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이 이제 통제도 안 되고 당연히 수업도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선생님들이 전근 오기 싫어하는 학교. 그래서 이제 와도 잘 관리도 안 되고 그런 상태에 지금 이제 여기 경인, 경인 임마누엘 교회 중직자분들이 이제 마음 합쳐가지고 지금 이 센터를 운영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아이들이 초등학교 육 학년 하고 나서 졸업을 하면은 이제 중학교를 잘 안 가는 애들이 또 많대요. 그럼 이제 그 애들은 바로 그냥 생업에 뛰어들어서 일을 하지만 뭐 중학교 수준으로 무슨 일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이것도 잘 안 되고 학업도 잘 안 되고 이제 그런 상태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초등학생들이 주로 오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여러 가지 몇 가지 좀 대화를 하면서 교육의 방향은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또 여기서 시스템은 어떻게 또 해야 될지 잠깐 대화를 나누고, 이제 저녁 시간에 이제 목사님께서 이제 주변의 목회자 분들이랑 또 이제 중직자분들 지금 연결해서 어떻게 구축을 할까 좀 이런 얘기를 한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저 제가 이렇게 네 명 같이 갔는데 또 이제 한 친구가 이제 복지 쪽으로 이제 부모님이 하고 계시니까 이제 정부 지원을 받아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무엇인지 빨리 좀 배워와라, 좀 이런 얘기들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하나임교회 성도님들도 한번 같이 좀 마음을 놓고 여기 연결된 하-, 친구들이 이제 교회화는 이제 우리 교회로 연결하기로 얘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렘넌트 품고 좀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넘겨보시면 어 근데 지금 이 아이들이 초등학생이잖아요. 그럼 이 아이들한테 지금 뭐가 각인되느냐라는 걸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엄마와 대화도 안 돼. 학교 가도 선생님과 대화가 안 돼. 애들끼리 놀아. 근데 애들 뭐 그 수준 그 수준이죠. 그럼 항상 이제 안 되는 부정적인 환경 속에서 부정적인 생각들, 이제 그런 것들이 계속 이십사 시간 각인이 되겠죠. 제가 그 이 주 전에 세계관이 무엇이냐, 세계관은 세계를 보는 눈인데 그게 어떻게 형성이 되느냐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저 작은 점들이 경험이에요. 우리가 이제 평생 살아가면서 겪는 여러 가지 경험들이 파편적으로 이제 나눠져 있는데, 이성의 합리화 작용으로 인해서 서로 다른 경험들이 연결이 되면서 세계관이 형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서로 다른 부정적인 생각들이 이성의 합리화 작용으로 연결이 되면 굉장히 부정적인 세계관이 형성이 되겠죠. 그래서 다문화권 아이들은 그런 생각에 사로잡히게 되겠죠. 그럼 그 아이들이 나중에 성인이 돼서 어떻게 되느냐, 알 수 없죠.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근데 이제 그런 경험들이 폐쇄적인 구조로 형성이 되기 때문에 성인이 돼서는 복음이 잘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 해야 조금 들어갈 동 말동인데, 어릴 때 하면은 이 세계관을 빨리 바꿀 수 있다라는 거죠. 빨리 치유할 수 있다. 어, 그래서 이 아이들한테 지금 각인된 것들이 뿌리 체질화 되기 전에 빨리 바꿀 수 있도록 우리가 치유해줘야 될 거고요. 아이들이 지역의 문제아가 되는 게 아니라 이제 다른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우리 굉장히 저, 결정적인 시기다. 이런 부분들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아까 여기 제목을 이제 사단의 공격 대상 일 호가 어디냐? 렘넌트다. 어리, 어린이들, 유아들, 유치들. 어, 그래서 이제 뭐 출애굽 시대 때 그 보면은 모세 태어날 때 유아 살해 일어났고요. 예수님 태어날 당시에도 유아 살해가 일어났고요. 지금도 굉장히 어, 어린이들을 공격 대상 일 호로 제일 삼고 있다. 왜? 어릴 때 세계관을 이제 딱 부정적인 걸 딱 잡아버리면 이제 미래는 이제 사단이 장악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디를 살려야 되냐? 렘넌트다. 이런 부분들 좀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세계관을 분별하라 내용을 조금 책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는데요. 제가 앞에서 사단 얘기를 했죠. 영적 존재의 본질을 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은 누구냐? 사람과 싸우는 게 아니고요. 사단. 사단이라는 존재가 반드시 존재한다. 어, 우리가 그 다락방 내에 계신 분들도 실제 영적 문제가 무엇인지 보, 안 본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이런 현장 학교 하나가 육십칠, 육십, 칠십 퍼센트가 애들이 다 시달리고 있는데 이걸 실제 보지 못한 분들이 많다는 거죠. 어저께 왔던 그 친구가 얘기하는데 자기가 사는 지역은 그래도 자기가 복지를 하니까 자기 사는 지역은 그래도 잘 사는 동네라는 거예요. 다문화 애들 몇 명 못 봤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그냥 밟히는 애들이 다 다문화야. 굉장히 다른 현장이다. 이제 보고 어저께 굉장히 이제 마음에 담겼다 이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아이들을 지금 조종하고 파고들고 있는 그 사단이라는 존재가 있다. 근데 이 사단이 원래는 찬양하던 천사였죠. 근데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이제 교만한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그렇게 해서 타락을 했는데 그때의 전략을 지금도 쓰고 있다. 그래서 경배의 대상, 영광의 대상을 바꾼다. 그래서 그거를 다른 말로 하면은 우상숭배. 그럼 뭘 우상숭배하냐? 결국은 자기숭배예요. 그래서 그 창세기 삼 장에 나온 게 뭐죠? 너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를 속이는 거죠. 우리 사람들을. 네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제사 왜 지내요? 부모한테 뭐 잘하고 있어서? 그 조상한테 잘하고 싶어서? 그게 아니죠. 자기의 부귀 영화를 위해서, 자기의 안위를 위해서 하죠. 결국은 자기 숭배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 사단과 영적 전투를 해야 되는데 그 핵심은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 교회 이름이 뭐죠? 마하나임. 하나님의 군대가 뭐야 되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써야 된다. 근데 이 영광은 하나님이 그냥 혼자 받으셔도 되죠. 근데 하나님은 이 영광을 이제 나중에 우리와 함께 나누기 원하신다라고 이 저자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어디에 근거해서 얘기하냐면은 바울이 어떻게 얘기를 했냐. 하나님의 양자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 상속자. 저는 이게 처음에 한 명의 상속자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같은 공동 상속자로서 영광을 받기 위해서 영적 싸움에 우리가 같이 하는 거다. 네, 이렇게 로마서 팔 장의 얘기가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같이 하나님과 영광을 누릴 수 있는 축복을 받은 거죠. 양자, 상속자, 정복자로 우리가 서, 세워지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 영적 싸움은 그 도대체 어디에서 일어나느냐? 세 군, 세, 세 영역에서 일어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생활, 그리고 능력, 그리고 이제 진리 대결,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하고 있는데 조금 자세히 본다면 생활 대결. 우리 이제 우리 전도자들 렘넌트들이 가는 모든 곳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가는 거거든요. 거기서 일어나는 모든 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생활 속에서 사단이 계속 공격을 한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상 속에서, 일상생활 속에서 막 어떤 갈등, 분쟁 일어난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해야 될 싸움인 거예요. 그래서 혈과 육의 싸움, 그냥 보이는 그런 싸움이 아니라 진짜 영적 전투 현장이다. 이 비밀을, 이 사실, 사실을 알고 있어야겠죠. 그리고 능력 대결. 사단이 언제 제일 공격하냐? 전도할 때. 전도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이제 드려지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제일 막는다. 그래서 어떻게 막냐? 전도할 때 두려운 마음을 줘서 전도하지 못하게 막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전도 현장을 실제 나가면은 이제 뭐 점술, 무술, 뭐 이제 점쟁이들 이렇게 현장 나가면은 우리가 실제 그 능력 대결을 하는 거죠. 사단과의 직접적인 어떤 그 영적 싸움을 하는 걸 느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 나 구원의 확신 잘 모르겠다? 그럼 이제 그 현장을 가보라라고 얘기를 해요. 가보면 알 수 있다. <laughs> 어, 나 흔들려? 어, 가보면은 이제 점쟁이가 얘기하겠죠. 빨리 가, 도망가. <laughs> 어, 당신한테는 안 보여. 그럼 이제 아, 나 구원 받았구나. 실제 그런 분들도 있대요. 예전에 저희 아빠는 이제 그 이제 그 오락 게임 게임기 같은 거에 이제 점 보는 게임기가 있었던 거예요. 그 이제 손금을 보는 게임기. 그래서 이제 옆에 아저씨가 막 수리를 하고 있는데 아빠가 가서 이렇게 손을 넣어봤대요. 게임기가 고장 나버렸어. <laughs> 그래서 호, 아빠가 이래 왔다고 하는데 실제 우리 확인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여기서 주의할 거는 그 능력을 능력 막 나타나는 거를 복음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죠. 어, 이제 주객이 전도되는 거죠. 가서 확인을 하는 거지, 우리 그냥 하나님 주신 걸 갖고 사용을 하는 거지, 그게 뭐 복음이다 이렇게 착각을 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 속에서 그리고 전도 현장 속에서 확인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세 번째 영적 전투 현장은 어디냐면 세계관 싸움이에요. 이게 사단이 제일 이제 치밀하게 최고 전략적으로 이제 파고드는 현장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징 두 가지, 전통을 통해서 학문을 통해서. 어, 근데 이제 이 교수님이 이 얘기를 합니다. 안점식 교수님인데, 이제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 인간의 이성도 제한이 생기고 한계가 생겼다라는 거죠. 근데 사람들은 우리 인간 이성이 굉장히 절대적인 기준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인간 이성에 맞으면 다 맞는 거지.
그래서 기준이 바뀌었다는 거죠. 근데 실제 인간의 이성은 굉장히 이제 수준이 떨어진 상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알지 못하니까 내 생각을 가지고, 그래서 다 사람들 다 자기 생각이 맞다 이렇게 생각하고 뭐 막 이거저거 열심히 하잖아요. 근데 그 자체가 세계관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게 어떻게 학문화가 되었냐면은 어 이제 제가 조금 더 뒤에 얘기를 하겠지만 뭐 계몽주의, 그리고 이제 모더니즘, 그다음에 포스트 모더니즘을 거쳐서 이 계몽주의, 인간의 이성 중심의 그 생각들이 계속 전달돼서 내려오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그냥 학문이 굉장히 그냥 뭐 중립적인 그런 거라고 생각하지만 실제적으로는 영적 전투 현장이라는 거죠. 그 안에 영적 세계관이 다 침투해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제 대학생 렘넌트들 있기 때문에 잘 부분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진화론, 창조론 이제 싸움 막 이렇게 보잖아요. 그럼 진화론은, 진화론에서 이제 창조론 공격할 때 너네는 종교잖아, 너네 과학 아니잖아 얘기하잖아요. 그럼 진화론은? 진화론은 과학 맞아? 네, 이런 얘기를 해요. 유사과학이다. 근데 왜 사람들이 이거를 과학이라고 생각할까? 그 세속주의자들, 이제 주로 이제 과학자들이겠죠. 그 사람들이 생각된 어떤 규칙이 있는 거예요. 방법론적 자연주의. 자연현상은 자연으로만 설명해야지 초자연적으로 생각, 설명하면 안 돼 라는 기준을 설정을 해놓고 보기 때문에 안 되죠. 그러니까 진화론적 사고에 의해서 세계 그 생성된 그 기준을 갖고 보니까 이제 어? 이게 맞나? 이런 부분들을 모르고 있으면 넘어가겠죠. 근데 결국은 진화론이 계속 이제 그 상위 수준을 계속 고등 기관으로 진화한다는 거잖아요. 그럼 결국 인간이 최고 존재가 될 수 있다는 어떤 그런 배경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단이 이제 이 부분을 계속 공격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뭐 진화론뿐이겠습니까? 굉장히 많은 학문들 속에 이렇게 파고들고 있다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장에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이 세계관이 오늘날 이 세계관의 영적인 이제 동향 어떻게 되고 있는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가장 두드러지는 핵심적인 부분은 다원주의다. 종교다원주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종교다원주의가 뭘까? 오직 유일성을 부인하는 거죠. 산으로 올라갈 때 한 길만 있냐, 여러 가지 길도 있듯이 우리가 어떤 신적 존재, 진리를 만나러 가는데 여러 가지 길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게 종교다원주의예요. 그러면서 이제 심지어 이제 기독교 내에서도 예수 그리스도 유일성 다 포기하고 모든 종교 이제 통합해서 하자, 으쌰으쌰. 그래서 우리 같이 하는 게 좋은 거지. 근데 그 전략을 이제 신천지, 신천지에서 만든 기관이 에이치더블유피엘이에요. 여기서도 똑같이 쓰고 있다는 거죠. 어, 쟤네도 같은 개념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이런 것들을 모르면은 우리가 그냥 이단이다가 아니라 저런 배경들이 있다라는 걸 좀 봐야 되겠죠. 종교 다원주의 한 갈래구나, 이런 부분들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종교다원주의가 이렇게 지금까지 흘러내려온 어떤 역사적 배경의 흐름을 알아야 된다. 우리가 메시지도 흐름을 알아야 되시, 되듯이 이 역사적인 흐름을 좀 봐야 되겠는데요. 먼저 이제 계몽주의가 있어요. 모더니즘으로 이제 불려지는 계몽주의가 있고, 근데 이 계몽주의를 통해서 이제 어떤 자연과학의 상대주의가 발생을 하고, 그게 또 문화적으로 연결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역사 쪽으로 역사관이 바뀌고, 그리고 이제 윤리관이 바뀌고요. 그러면서 이제 포스트 모더니즘까지 내려오게 되는데, 요거를 조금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십칠, 십팔 세기에 계몽주의, 모더니즘, 어, 이제 인간의 이성이 굉장히 중요하게 보여지는 거죠. 근데 과학혁명이 막 일어나면서 과학적인 사고, 합리적인 사고가 최고다. 그게 진리의 어떤 절대적인 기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이제 인간이 굉장히 인간의 이성을 가지고 뭔가 하게 되면 어떤 진리에 도달하게 될 것이다 라는 낙관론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에 그 안에 속하는 학문들이 이제 다윈의 진화론, 뭐 스펜서의 사회진화론, 헤겔 마르크스의 진보주의 역사관, 공산주의 등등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생각들이 이제 십구, 이십 세기에 넘어오면서 이제 자연과학, 굉장히 자연과학이 굉장히 그 사람들이 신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상대주의가 발생을 해요. 상대성이 보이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제 그전에는 유클리드 기하학 평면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는 그 직선이 가장 짧은 길이다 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했는데, 이게 구, 구면으로 가면서 곡선으로 가면서는 그 생각이 깨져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상대성이 나오게 된 거예요. 근데 그런 생각들이 물리학으로 넘어가면서 어떤 이제 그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 그리고 불확정성 이론, 이런 것들이 다 나오게 되었고요. 이것들이 이제 문화 인류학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사람들의 문화, 각 나라 고유의 문화도 다 상대적이다. 예전에는 서구 문화가 절대적이다. 그래서 이 미개발 국가 이쪽 서구 지역의 문명을 받아들여야 돼 이렇게 생각하던 것들이 바뀐 거죠. 걔네들의 고유한 문화가 있어 인정해줘야 돼. 이렇게 상대성을 강조하는 흐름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 그러는 와중에 일, 이 차 세계대전이 막 이렇게 하게 되니까 인간성에 대한 이제 회의가 들기 시작한 거예요. 와, 어떻게 이렇게 과학이 발전해서 사람들 다 죽일 수가 있지? 핵, 핵무기 말해서 다 사람들이 죽고, 와, 이게 맞나? 이제 이런 생각들이 싹트기 시작을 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또 하나의 또 나온 흐름이 뭐냐면 그 이제 보편적 절대적인 그 윤리 체계를 거부하기 시작하는 게 나와요. 예를 들면은 성경에서 뭐 성경이 아니라 이제 사람들의 생각이 어, 착한 일을 해야 이제 천국을 가고 아, 안 좋은 일을 하면 이제 지옥을 가. 그러니까 착한 일을 해야 돼. 그래서 살인이나 뭐 이런 것들은 악한 거야 라고 했던 어떤 윤리 체계들이 바뀌기 시작하는 거죠.
그게 왜 악이야? 그럼 진짜 악은 또 뭐야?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새로운 생각들이 나오기 시작을 해요. 근데 여기에 또 더 박차를 가한 게 뭐냐면 언어 분석 철학인데, 모든 어떤 성경의 이런 이야기까지 다 언어 분석적으로 이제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의 생각을 싹 바꿔놓는 이런 흐름들이 어, 십구, 이십 세기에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 세기 후반, 이십 세기 후반, 뭐 천구백구십 년대 그, 그 즈음이겠죠. 이제 그 역사를 바라보는 그 역사관에도 상대주의적인 생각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역사도 진화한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점점 점점 가면은 굉장히 좋은 세계가 나올, 좋은 그 역사, 그 나라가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유토피아에 대한 환상이 깨지게 된 거죠. 그러면서 그 미래가 이제 불확실한 거예요. 그래서 안, 불안하고 여러 그런 이제 불안들이 증가하게 되면서 실존 철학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현대 철학의 아주 큰 흐름을 또 형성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한편으로는 아까 이제 나왔던 문화적 상대주의, 그러면서 어떤 한 문화에 또 종교가 많이 있잖아요. 종교 다원주의까지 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두 가, 그 안에서 또 두 가지 흐름이 있는데, 동양 사상, 신비주의가 이제 뉴에이지 운동이나 신과학 운동으로 이제 퍼져나갔고요. 그 다음에 문화적 민족주의, 그래서 이제 신힌두교, 신유교, 그리고 이제 한민족 이야기가 나오는데 구체적인 그 이제 조직 명칭은 나오지 않았지만 얘기를 봤을 때 국학원 같았어요. 단학선언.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문화적 민족주의를 통해서 그 다원주의 형태로 이제 들어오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런 생각들이 이제 신학으로 들어와서, 신학에서는 예전에는 토착화 신학을 한 거죠. 한국적으로 신학을 바꾼 건데, 그러면서 이제 민중신학, 그 다음에 과정신학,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제 종교 다원주의 형태로 이제 신학까지 들어와 있다. 이런 흐름들이. 그래서 이런 걸 모르고 있으면 우리는 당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이제 이 역사적 배경의 흐름도 있는데 직접적으로 영향을 준 두 가지가 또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 중에 하나가 동양학, 동양사상, 동양 철학이 직접적인 영향을 주었다. 그래서 뭐 이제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뭐 십삼 세기의 마르코 폴로의 뭐 동방견문록 이런 걸 통해서 이제 막 저는 이제 사람들이 퍼져나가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서 인도, 중국이나 인도의 종교들까지 서구에 퍼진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십칠, 십팔 세기에 이르러서는 합리적인 거, 이제 이성, 이성 중심의 그, 그 종교에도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게 있구나. 이게 계몽주의랑 이제 연결이 되면서 이제 옆에 써 있는 이런 철학자들, 사상가들한테 이제, 이제 심겨지게 됩니다. 그래서 뭐 스피노자, 뭐 범심론 이런 얘기한 사람이고요. 라이프니츠, 볼프, 볼테르, 괴테, 몽테스키, 루소. 그래서 전 분야의 철학 배경이 되는 그 안에 이제 동양 사상이 들어간 거죠. 이거 프리메이슨도 있고 그렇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한편으로는 십팔 세기 말에 나폴레옹이 이제 이집트 원정을 갔나 봐요. 근데 이제 이집트 가면서 이제 문화를 또 가지고 오겠죠. 그래서 아시리아, 뭐 바빌로니아 고대 문화들이 또 이제 전파되기 시작을 했고요. 그다음에 영국의 동인도 회사가 설립되면서 인도 문화가 이렇게 퍼져나가면서 이제 힌두교, 뭐 우파니사드, 뭐 이런 바가바드 기타 뭐 이런 것들이 번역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인도의 문학, 인도의 철학을 이제 뭐 찰스 윌킨스, 쇼펜하우어, 에머슨, 뭐 소로 이런 사람들에게 영향을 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에머슨이나 소로 이런 것들은 미국인들의 굉장히 그 기본적인 생각들이거든요. 이제 이런 흐름들이 다 지금 강대국 속에 다 들어가 있다. 그리고 그런 문화들이 지금 다 한국에 들어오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게 동양학이 하나의 갈래라면은 또 다른 하나는 종교학인데, 종교학은 어떻게 파고드냐. 그래서 그 진화론적인 사고를 가지고요. 생물 진화, 그게 사회, 사회 진화, 그다음에 종교 진화 이렇게 이제 전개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종의 기원, 이게 그 사회 진화론 개념과 이제 결탁을 하면서 이 사회 진화 안에는 종교가 있잖아요. 그래서 종교 진화론까지 이제 연결이 되어, 되어 갔고요. 네, 그러는 와중에 막스 밀러라는 분이 종교학이라는 단어를 만들어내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신학이었는데 이제 종교학으로 이제 둔갑을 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모든 세계 종교들, 뭐 동양의 종교, 서양의 종교 이런 것들이 진화론적 틀 안에서 종교도 진화한다 이런 식으로 학문적 틀로 이렇게 자리 잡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구, 이십 세기 그 초에는 이제 심리학이 나와서 이제 종교 심리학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그다음에 이십 세기 초에는 신비주의, 그래서 뭐 누미노제, 또 칼 융의 뭐 집단 무의식, 엘리아드의 원형 이런 개념들이 이제 종교 안으로 들어와서 또 이제 여러 가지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자유주의 신학이나 또는 지금 현재는 뭐 에큐메니칼해서 다원주의였잖아요. 이제 교회 통합, 교회 일치 이런 운동으로까지 지금 확산되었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학문을 통해 지금 학문을 통해 좀 대학에 들어간 대학생들을 통해 또 교수를 통해 지금 내려가는 이런 무, 그 흐름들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럼 이제 렘넌트들이 굉장히 노출되어 있는데 그럼 어떻게 살려야 될 것이냐. 어, 이 세계관의 영적 싸움은 어, 그 렘넌트들 지금 초 집중해서 공략하는 그런 이제 흐름이 벌어지고 있는데, 제가 볼 때 이제 가장 두, 크게 두 가지, 문화와 교육 그리고 학문, 이걸 통해서 가고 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앞에서 얘기했듯이 그 티씨케이 애들 공부 못해서 다 학교 바깥으로 돌잖아요. 그럼 학교 안에 있는 애들은 안전할까?
그 안점식 교수, 이 책을 쓴 부-, 교수님이 이런 얘기를 해요. 문화. 이십 세기가 굉장히 첨단 과학, 과학 막 발전하고 뭐 챗 지피티 이런 거 나오고 막 지금 그러는데, 한편으로는 굉장히 주술적, 신비적, 그리고 뭐 어떤 명상 이런 문화들이 공존하는 시대가 되었다. 이 책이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쓰여졌는데 그럼 지금은 괜찮냐? 아니죠. 더 가속화되고 있죠. 이십일 세기가 되어서도. 그리고 교육과정. 제가 지금 교육과정 그 교과서를 지금 쓰고 있는데, 교과서 이제 편집을 하고 있는데, 교육과정 자체 안에 이미 현대철학 같은 거 다 들어와 있고요. 안에 이제 요번에 또 집중적으로 얘기하는 게 어떤 학생들의 어떤 정신건강 측면을 어떻게 할 것이냐. 정서적이지만 실제로는 정신건강이죠. 그럼 이거 어떻게 하냐. 그럼 대부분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요가, 명상이에요. 심지어 기운동까지 하는 분들도 있어요. 지금 방과 후 교육과정으로는 그런 거 다 들어와 있는 상태고, 이제 교육과정을 통해 교과서까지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고요. 제가 지금 이제 교과서 이걸 하면서 저는 그거를 최대한 안 넣으려고 필사적으로 막고 있지만 실은 제 힘으로는 좀 역부족이죠. 그래서 뭐 제, 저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출판사에 내는 책에는 저거 아마 반드시 들어갈 거다. 지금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책이 이 년 뒤, 삼 년 뒤에는 초등학교 다 깔립니다. 중학교 다, 고등학교 다 깔려요. 그럼 애들 생각이 완전 정신건강하면 무조건 명상해야 되는구나, 요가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으로 이제 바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학교를 떠나든 학교에 남아있든 영적 세계관 그 전쟁 사이에 어, 노출되어 있다. 그것도 아주 그 무방비 상태로 노출되어 있다. 안전지대가 어디에도 없다. 어, 이렇게 막 이십사 시간 공격을 당하고 있는 이 렘넌트들을 우리가 어떻게 도와야 될까? 뭐 다른 게 있겠습니까? 우리 각 사람, 우리 각 렘넌트들이, 각 우리 후대들이 이 복음을 붙잡고, 복음이 뭐죠? 그리스도. 복음을 알고, 그 이제 그럼 일 그리스도를 알고 일삼팔 언약 속에서 나온 꿈을 붙잡고 내가 씨브이디아이피 이십사 할 수 있도록. 애들이 막 산만하대요. 거의 뭐 에이디에이치디 수준이겠죠. 그럼 걔네들 어떻게 집중시킬 것이냐. 집중할 수 있어요. 자기 꿈을 향하여. 그거를 도와야 된다. 그래서 어제 잠깐 그런 얘기들을 했었고요. 어, 이제 우리 닥방 안에서는 지금 세 가지 세계관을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이제 사단의 나라, 이제 세상 나라, 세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데 이거를, 이 세 가지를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겠죠. 그걸 보면서 애들이 뭐 누가 도와주겠어요? <laughs> 친척이 있겠어요? 뭐 누가 있겠어요? 가족도 다 깨진 상태인데 아무도 도와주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이 비밀 싹 들어가면은 애들이 동행의 비밀, 오늘 일부 메시지에 동행에 확신했는데 어디서든 살아남게 되겠죠.
그 비밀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줘야겠다. 그래서 굉장히 절대 불가능한 현장이었어요. 제가 어저께 볼 때는. 근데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기 때문에 여기는 절대 가능한 응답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이 일에 우리가 함께하는 것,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 선교다. 이렇게 생각을 좀 했고요. 어, 우리 뭐 이제 세미나, 우리 행상클럽 친구들과 이제 그 나만의 씨브이디아이피를 다 잡았습니다. 근데 그 씨브이디아이피가 이 하나님의 방향과 딱 맞아 떨어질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것과 딱 맞아 떨어질 때, 근데 기업, 제가 이제 다들 기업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면 중소기업이야 뭐야 <laughs> 했는데 기업이 뭐냐? 터기, 땅, 지역, 현장, 그 터기자고요. 일업자예요. 달란트, 직업, 학업. 이 두 가지가 이루어진다. 이 유산을 우리한테 주신다라고 약속을 하셨는데 그걸 뛰어넘어서 하나님이 우리의 배경이 된다. 그래서 신명기, 우리가 새벽 예배 때 신명기를 계속 읽고 있는데 이제 신명기에서 얘기하는 게 너네들이 그 노예되었던 애들 다 데리고 나오지 않았냐. 너네가 나그네인데 너네 같은 자 살려라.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그러면 여호와가 너희의 배경이 될 것이다. 기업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비밀이 지금 우리에게도 적용이 되었으면 해요. 그래서 지금 렘넌트를 어떻게 살릴 것인가. 추상적으로 도, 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구체적으로 사실적으로 어떻게 씨브이디아이피를 붙잡고 이십사를 하고 이십오 영혼으로 갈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함께 이제 세계관 이런 것들을 연구하고 실제적인 도움을 줄 수 있도록 또 기도로 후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